청약이 어려운 이유는 청약에 대한 지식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청약으로 당첨되는 게 어떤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공분양까지 해서 세 가지, 그리고 사실 특별공급이라는 것도 있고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가점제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청약이라는 게 우리가 수능을 볼 때 점수제로 이제 커트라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이 가점제로 커트라인이 매겨집니다. 가점제는 만점이 84점이고요. 무주택자 가점하고 부양가족 점수, 그 다음에 청약통장 가입 기간으로 해서 총 84점인데, 그런데 다양한 방법 중에서 가점제만 있냐? 그게 아니라 추첨제도 있습니다. 추첨제는 뽑기죠. 가점제, 추첨제가 정시라고 하면 수시가 있잖아요. 그 개념으로는 특별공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별공급으로 또 일부 세대를 놓고 세대 안에서 특별공급 대상자들이 또 순위 다툼을 해서 또 당첨이 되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납입 인정금액 순으로 당첨이 되는데요. 납입 인정금액이라는 건 매달 10만 원, 최대 10만 원까지 부은 사람들에게 그 금액을 다 더해서 납입 인정 하는 금액에 따라서 하는 거죠. 이렇게 수많은 조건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조건 중에서 단순하게 하나만을 노리면 조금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방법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방법도 다르듯이 청약도 또 준비를 해야지만 당첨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라고, 그것은 원래 공공분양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생애 최초 특별공급을 민간분양에도 배치를 한 바람에 특별공급이 많아졌고 일반 공급이 줄어든 셈이죠. 그래서 생애 최초 특별공급 대상자라면 법이 바뀜으로써 민영에 또 도전할 수 있다는 것도 이점입니다. 규제 지역에서 투기과열지구랑 청약과열지역, 그 다음에 비조정 대상 지역, 이 세 가지를 좀 나눠봐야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거주 의무 기간도 있지만 가점제, 추첨제가 다릅니다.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는 100% 가점제입니다. 그래서 가점이 높지 않으면 당첨이 되지 않지만 청약 과열지역, 즉 조정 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8호제곱미터 이하 같은 경우에는 75%가 가점제, 25%가 추첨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추첨제를 노리시면 되겠고, 비조정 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8호제곱미터 이하는 40% 가점제, 60%는 추첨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추첨제가 많은 곳을 도전한다면 또 비조정 대상 지역이겠죠.
청약에서 가장 중요한 건 1순위 조건입니다. 근데 1순위 조건 중에서 이 규제지역, 투기과열지구와 청약과열지구의 1순위가 제한 조건이 생기거든요. 그 제한을 맞춰야 되는데 첫 번째, 세대주여야 됩니다. 통장을 갖고 계시는 분을 세대주로 바꾸던지 그렇게 해야 되고, 그다음에 무주택 또는 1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다주택자는 아예 청약이 불가능하고요. 세 번째로는 세대원 중에 재당첨 제한이 있으면 또 청약을 하지 못하는 1순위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이 조건들이 가장 우선이 돼야 되고요. 또 하나 규제지역 같은 경우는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24회 납부된 통장을 갖고 있어야지 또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큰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 첫 번째 1순위 조건을 만들어라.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전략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 전략 중에 그 지역에 대한 우선 조건이 있습니다. 지역 우선 조건이라고 해서 그 지역에 사는 사람에게 배정을 해주는 게 많죠. 서울의 분양은 서울에 거주를 하는 사람에게 100% 지역 우선 조건이 있습니다. 서울의 투기과열지구는 2년을 거주해야 되고 조정대상 지역은 1년인데요. 지방에 살아서 서울의 분양이 당첨될 수 있다? 그것은 하늘의 별 따기. 근데 사실 할 수는 있습니다. 특별공급의 제도라는 것 중에서 군인특공은 뭐 지역을 넘나들 수가 있거든요. 안 되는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는 절대 불가하다는 거죠. 그래서 1순위 제한 조건과 거주 조건이 조금 갖춘 상태에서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청약통장이 없어도 새 아파트 갖는 방법은 사실 대한민국 청약지도 책을 냈던 이유기도 합니다. 너무 청약만 기다리지 말고 다른 방법도 있어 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방법으로는요, 자녀 세대입니다. 속된 말로 줍줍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일반적인 정당 계약이 끝나고 그 다음에 예비 당첨 계약을 합니다. 당첨이 됐다고 해서 계약을 하지 않으면 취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당 계약을 하고 예비 당첨까지 했는데 남아있는 물량에 대해서 무순위 접수로 해서 당첨자를 가리게 되는데요. 그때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는 그 지역에 거주하거나 또는 무주택자만 무순위 접수를 하게 또 바꿨습니다. 그리고 무순위 접수에서 당첨이 되면 또 재당첨 제한까지 한다고 하니까 무순위도 마음대로 넣으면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미분양인데요. 최근에 미분양이 거의 없습니다. 아까 자녀 세대는 당첨자가 있는데요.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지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는 선착순이라든지 계속해서 모델하우스에서 접수를 받고 이렇게 합니다. 최근에 근데 미분양이 정말 제가 부동산 투자한 이래로 이렇게 떨어진 적이 있었나, 미분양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있는 곳에 여러분들이 가서 하는 거는 반대입니다. 공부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것을 했다가 만약에 오르지 않는다면 마음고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곳에 왜 미분양이 났는지에 대한 의문은 조금 갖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미분양이 소진될 때가 바로 집값이 오르는 시기이거든요. 사실 우리가 예전에 김포 같은 경우는 미분양의 무덤이다, 용인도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했던 게 한 1, 2년 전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장 집값이 많이 오르는 지역이잖아요. 미분양의 수치는 사실 투자보다는 빅데이터로 좀 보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요, 분양권 매수인데요. 웃돈을 주고 분양, 청약을 당첨된 사람을 사는 겁니다. 그 웃돈은 일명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요. 청약 당첨자보다 돈을 많이 주고 사는 거니까 내가 왜 돈을 많이 주고 사야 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까 점수를 보게 되면 50점, 60점이 되지 않는다면 내가 20점이라면 30점을 더 기다려야지 그 30점 점수가 되잖아요. 돈을 주고 점수를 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간을 돈으로 샀다. 그렇게 생각하면 좀 마음이 편합니다. 지금 전매 가능한 분양권이 이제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서울, 경기, 인천과 광역시가 일부는 이제 소유권 이전 전매 금지, 즉 집문서를 받아야지 매도가 가능합니다. 집문서를 받았다는 건 분양권 상태가 아니죠. 전매 가능한 분양권은 정말 쑥쑥쑥쑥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입주권인데요. 재개발 재건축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투자하는 이유는 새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분양권하고 비슷한 입주권을 또 매입하면 새 아파트를 가질 수 있죠. 하지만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조금 많이 하셔야 되는데요. 그런 과정, 그런 단어 익숙하지 않아서 투자하기는 어렵거든요. 어려워서 돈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분양권에 대한 고려도 해보고 입주권을 고려도 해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방법으로는 요즘에 좀 힘들긴 하지만 사실 신축을 사는 겁니다. 집문서가 나온 그 아파트를 사는 거죠. 그런데 신축 예전 같은 경우는 신축이 나오는 시점이 있습니다. 비과세 되는 시점. 그러니까 입주 후 2년이 지나면 물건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전세가 만기가 돼서 나오는데 최근에 임대차 3법으로 4년까지 늘어나다 보니까 신축이 지어진 아파트를 사는 게 조금 불가능하죠. 급매라는 건 급한 물건이에요. 실제적으로 급매를 매수했을 때의 경험은 정말 급한 물건이었어요. 막 하루라도 빨리 그 매도자가 돌아가시거나 경매로 넘어간다거나 이런 사연이 있는 거죠. 그 사연이 있는 물건을 만약에 얻으려면 많은 정보를 받아야 되는데요. 그 정보를 받는 곳이 바로 부동산, 중개사 사무소를 많이 방문해서 그런 물건들을 살 수 있는지 여쭤보고 나오면 연락을 달라고 해서 그 물건을 사는데, 급매라고 얘기하지만 급매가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급매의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놓는 게 중요하고요. 급매라는 기준은 그냥 통상적으로 지금 최근에 실거래가 나와 있는 가격보다 낮을 경우가 되겠죠. 지금 급매가 나오는 것들이 6월 1일 기준으로 재산세랑 종부세가 바뀌면서 5월 말 기준으로 급매가 나오고 있거든요. 세금에 대해서 그렇게 되는 것도 있고, 지역적으로 입주 물량이 많아서 과도한 물량으로 해서 나올 수도 있고, 구체적으로 1월부터 12월까지 또 세일 기간이 있습니다. 2월 달이 가장 쌉니다. 그거는 왜냐면 대부분 학기가 시작되는 3월 정도에 이사를 하게 되면 대부분 12월이나 1월 달에 계약을 해서 3월 달에 이렇게 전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실상 2월 달에는 매도자도 매수자도 좀 많이 없는 상황인데, 매도자 같은 경우는 급하다면 또 가격을 내리겠죠. 시간과 지역과 그리고 이벤트로 급매가 나온다는 거, 사연을 사시면 돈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급매죠.